오늘 소개할 경품 소프트웨어는 AI Photo Object Eraser라는 개체 제거 프로그램입니다. 주요 기능은 AI 알고리즘으로 오프라인에서 사진이나 이미지 파일에서 특정 개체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세부 사항을 보면 한국어를 지원하는 걸 볼 수 있고 기타 샘플을 통해 어떻게 개체를 제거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미지 개체를 제거하는 프로그램이라든지 워터마크 제거하는 프로그램은 공홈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굴곡이 진 걸 볼 수 있죠. 그나마 이 프로그램은 정상적인 샘플을 올려놓은 것 같습니다. 몇몇 프로그램은 말도 안 되는 결과물을 가지고 진짜인 것처럼 속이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들은 직접 테스트해보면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단 경품으로 제공하는 AI Photo Object Eraser는 개인 사용자에 한해 설치한 버전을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업데이트와 기술 지원은 받을 수 없습니다. 설치 파일은 더보기에 첨부한 링크를 눌러 다운로드합니다. 설치 과정은 자동으로 한국어로 선택된 상태에서 확인을 누르고 다음을 누르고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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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를 누르면 금방 끝납니다. 설치가 끝나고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간단한 튜토리얼을 보여줍니다. 가볍게 확인하셔도 되고 그냥 창을 닫아도 상관없습니다. 프로 버전 활성화는 상단에 있는 프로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를 누른 다음에 더보기에 첨부한 링크를 눌러 티스토리 블로그에 업로드한 라이선스 코드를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 하고 OK를 누릅니다. 등록이 끝나면 다시 프로그램을 실행하라고 하죠. 프로그램을 종료한 다음에 다시 실행하면 상단에 프로 버전으로 바뀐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등록하고 평생 무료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프로그램 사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초기 화면에 있는 이미지 부분을 누르거나 좌측 상단에 있는 이미지 열기를 누른 다음에 파일을 불러옵니다. 불러온 이미지를 확대하기 위해서는 상단에 있는 zoom in 메뉴를 눌러 이렇게 확대를 하고 사용해야 됩니다. 보통 이런 프로그램은 마우스 휠이나 컨트롤이나 Alt키를 눌러 조절하는데 얘는 적용이 되지 않네요. 일단 이 부분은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이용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으로 제거할 개체는 지우개를 눌러서 이렇게 선택하면 되는데 브러쉬 크기가 작을 때는 하단에 있는 지우개 크기를 누른 다음에 원하는 수치를 마우스 드래그로 조정하거나 입력한 다음에 OK를 눌러 적용합니다. 마커 색상은 지금 기본으로 흰색으로 되어 있고요. 좀 더 육안으로 확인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색상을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제거하고 싶은 개체는 이런 식으로 지정하면 처리하는 과정이 자동으로 진행됩니다. 결과물을 보면 이미지 부분에 이렇게 층이 생긴 걸 볼 수 있죠. 제가 앞서 공홈에서 프로그램을 소개할 때 결과물은 다를 수 있다고 하는데 바로 이런 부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개체를 제거할 부분에 백그라운드 배경이 다양한 색상이 포함되어 있거나 여러가지 이미지가 섞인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뭉개져 보일 수 있습니다. 다른 이미지로 보여드리면 파일을 불러온 다음에 크기 설정하고 지우개를 클릭한 다음 이렇게 원하는 부분을 선택한 다음에 결과물을 보면 이렇게 제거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테스트했던 이미지보다는 좀 더 깔끔하게 제거된 걸 볼 수 있죠. 개체를 제거할 배경 부분이 색상이 단순한 경우에는 이렇게 결과물이 조금 더 낫긴 합니다. 여기에 한 번 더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결과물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 좀 더 깨끗하게 처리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경품으로 나오는 프로그램 중에서 결과물이 완전히 깨끗하다, 그런 건 아직까지는 보지 못했습니다. 개체를 정말 깔끔하게 제거하는 유료 프로그램이 있긴 한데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블로그에 리뷰 제안이 들어와서 사용해본 프로그램이 있는데 개체 제거나 기타 사진 편집에 있어서 결과물이 정말 좋았습니다. 뭐 이거는 경품으로 나올 일은 절대 없을 것 같고요. 아무튼 지금까지 경품으로 나왔던 프로그램을 보면 대부분 결과물은 비슷비슷하니까 이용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필요한 분들은 설치하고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